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본 소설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십사 편 구십일 탄 영상을 통하여 여러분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본 영상은 양지하시는 바와 같이 일본어의 다양한 어휘와 관행표현 및 문법 활용의 보고인 일본어 소설에서 나오는 문장을 재미있게 학습하기 위한 것으로, 매회 영상에서 설명이 필요한 내용은 이미 설명이 있었더라도 가급적 다시 언급하여 전국적으로 일본어 구조 등의 내용 숙지에 도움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아무쪼록 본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의 원저는 일본 소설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소시테 치치니 나루입니다. 먼저 한국어 번역문과 일본어 원문을 읽겠습니다. 집에서 저 사람 아버님이 배고파서 기다리니까. 아, 그렇군요. 반쯤 노망이 나서 다시 아이가 돼버려서 말이에요. 아이가 넷 있는 것 같아요. 유다이의 말에 유카리가 지체 없이 대답했다. 家であいつの親父さんが腹すかして待ってるから。ああ、そうですか。半分ボケちゃってて、子供返りしちゃってるからさ。子供がよにんいるようなもんだよ。雄大の言葉にゆかりがすかさずに答えた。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귀의 한자는 배복, 빌공자이고 일본어로는 하라스카시테라고 읽으며 하라스카시테는 배라는 뜻의 하라와 공복이 되다는 뜻의 스카스의 사이에 오, 뭐뭐을, 이 있는 숙어 하라오 스카스, 배를 골타, 배를 줄이다 해서 오가 생략되고 태형으로 바뀐 어귀로 하라스카시테는 배를 골고 배고파서 란 의미입니다. 둘째 줄 첫 번째 어귀 보케차테테는 머리 회전, 지각 등이 둔해지다, 노망이 나다는 뜻의 자동사 보케루의 원형형 보케 플러스 차테테로 된 어귀입니다. 여기서 차테테는 뭐뭐 해버리다는 뜻인 테시마우의 태형 테시마테 플러스 있다는 뜻의 이류의 태형 이테로 된 테시마테이테, 뭐뭐 해버리고 있어의 축약형입니다. 따라서 보케차테테는 노망이 들어버려서, 노망이 나서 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자공 및 돌이킬 반자이고 일본어로는 코도모 가에리 시차테루카라사라고 읽습니다. 코도모 가에리 시차테루카라사는 코도모 가에리스루, 어린아이로 돌아가다의 태형 코도모 가에리시테 플러스 테시마우, 뭐뭐 해버리다의 태형 테시마테의 축약형 차테 플러스 이루, 이타에서 이가 생략된 루 플러스 뭐뭐이니까 말이지, 뭐뭐이잖아 라는 뜻의 카라사로 된 어귀로 코도모 가에리시 차테루 카라사 다시 아이가 되어버려서 말이에요 란 의미입니다. 셋째 줄 첫 번째 어귀 もんだよ에서 もんだ는 뭐뭐 하기 마련이다 라는 뜻인 뭐뭐 もの다의 구어체 표현으로 뭐뭐 もんだよ는 뭐뭐 하기 마련이에요, 뭐뭐인 거예요 의 뜻으로 앞과 이어서 子供がよにんいるようなもんだよ는 아이가 네 명 있는 것 같기 마련이에요. 아이가 네 명 있는 것 같아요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사무칠 두자이고 일본어로는 すかさずに로 읽으며 すかさずに는 틈이 생기게 하다는 뜻의 타동사 すかす의 す가 부정형 ずに 뭐뭐 하지 않고 뭐뭐 없이 앞에서 아단인 사로 바뀐 형태이고 すかさずに 또는 すかさず는 부사로서 사이를 두지 않고 지체 없이 곧 즉각 빈틈없이 란 의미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家であいつの親父さんが腹すかして待ってるから. 집에서 저 사람 아버님이 배고파서 기다리니까. 아, そうですか. 아, 그렇군요. 어, 半分ボケちゃってて子供返りしちゃってるからさ. 반쯤 노망이 나서 다시 아이가 돼버려서 말이에요. 아이가 넷 있는, 어, 아이가 넷 있는 것 같아요. 子供がよにんいるようなもんだよ. 雄大の言葉にゆかりがすかさずに答えた. 유다이의 말에 유카리가 지체 없이 대답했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家であいつの親父さんが腹すかして待ってるから。ああ、そうですか。半分ボケちゃってて、子供帰りしちゃってるからさ。子供がよにんいるようなもんだよ。雄大の言葉にゆかりがすかさずに答えた。家であいつの親父さんが腹すかして待ってるから。ああ、そうですか。半分ボケちゃってて、子供帰りしちゃってるからさ。子供がよにんいるようなもんだよ。雄大の言葉にゆかりがすかさずに答えた。
먼저 한국어 번역문과 일본어 원문을 읽겠습니다. 다섯 명이지 아이가. 나 혼자서는 돌보기 힘들어요. 어, 다섯 번째는 아인가? 또 부부 만담이 시작되었다고 미도리는 생각했다. 부부가 주고받는 말에 료타가 몹시 즐거운 듯이 웃으며 끼어들었다. 정말 힘드시겠네요. ごにんでしょう、子供は。私一人じゃ面倒見きれませんよ。ええ、ごにんめって俺かまた夫婦漫才が始まったと緑は思った。そこに亮太がやけに楽しげに笑って加わった。それは大変ですよね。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어귀 한자는 면도 견절이고 각기 난면, 넘어질 도, 볼견, 끊을 절자이고 일본어로는 面倒見きれませんよ 라고 읽으며 面倒見きれませんよ는 번거로움, 성가심, 귀찮음, 폐란 뜻과 돌봄, 보살핌이란 뜻의 명사 또는 형용동사인 面倒 플러스 끝까지 다 보다, 확인하다, 끝까지 지켜보다는 뜻의 타동사 見切る의 가능형 見切れる, 끝까지 볼 수 있다의 る가 부정형 ない 앞에서 빠지고 다시 ない가 공손한 말씨인 ません으로 바뀐 형태로 面倒見切れませんよ는 돌보기 힘들어요 라는 의미입니다. 참고로 面倒を見る는 돌보아주다, 보살피다 라는 뜻의 관용구이지요. 둘째 줄 어귀 한자는 부부만재이고 각기 지아비부, 며느리부, 흩어질만 재주제 자이고 일본어로는 夫婦漫才라고 읽으며 夫婦漫才는 부부라는 뜻의 명사 夫婦 플러스 둘이 주고받는 익살스러운 재담, 만담이란 뜻의 명사 漫才로 된 어귀로 夫婦漫才는 부부만담이란 의미입니다. 셋째 줄 첫 번째 어휘 やけに는 몹시, 지독히, 매우, 무턱대고, 마구라는 뜻의 부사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즐길 낙자이고 일본어로는 楽しげに로 읽으며 楽しげに는 즐겁다, 유쾌하다는 뜻의 형용사 楽しい의 이가 뭐뭐 げに, 뭐뭐 한 듯이 앞에서 빠진 형태로 楽しげに는 즐거운 듯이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더할 가자이고 일본어로는 加わった 라고 읽으며 加わった는 가해지다, 더해지다, 참가하다, 이야기에 끼다, 가담하다는 뜻의 자동사 加わる의 과거형으로 加わった는 이야기에 끼어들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 それは는 연어로서 매우 감동하거나 무어라 형언할 수 없는 경우의 감정 표현으로 정말로, 참말로, 매우란 의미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ごにんでしょ子供は. 다섯 명이지 아이가. 私一人じゃ面倒見きれませんよ. 나 혼자서는 돌보기 힘들어요. 에 ごにんめって俺か. 어, 다섯 번째는 나인가? また夫婦漫才が始まった. 또 부부 만담이 시작되었다. と緑は思った. 고 미도리는 생각했다. そこにリョタがやけに楽しげに笑って加わった. 부부가 주고받는 말에 료타가 몹시 즐거운 듯이 웃으며 끼어들었다. それは大変ですよね. 정말 힘드시겠네요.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ごにんでしょ、子供は。私一人じゃ面倒見きれませんよ。え、ごにんめって俺か。また、夫婦漫才が始まった、と緑は思った。そこに良太がやけに楽しげに笑って加わった。それは大変ですよね。ごにんでしょ、子供は。私一人じゃ面倒見きれませんよ。え、ごにんめって俺か。また、夫婦漫才が始まった、と緑は思った。そこに良太がやけに楽しげに笑って加わった。それは大変ですよね。
먼저 한국어 번역문과 일본어 원문을 읽겠습니다. 그럼 둘 다 이쪽으로 양보해 주시면 안 돼요? 갑자기 공기가 얼어붙었다. 뭐? 둘이라니 무슨 소리야? 유다이가 확인했다. 농담이겠지 하고. 류세이와 케이타요. 료타는 계속 웃으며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렇게 하면 아무도 상처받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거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じゃあ、二人ともこっちに譲ってくれませんか？空気が凍りついた。何？二人って何？雄大が確認する。冗談なのだろうと。流星とケイタですよ。リョウタはなおも笑顔で明るい声を出した。そうすれば誰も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それ、本気で言ってんのか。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첫 번째 어귀는 한자가 사양할 양자이고 일본어로는 유즈테 쿠레마센카 라고 읽으며 유즈테 쿠레마센카는 양도하다, 양보하다, 물려주다 등의 뜻인 타동사 유즈루의 태형 유즈테 양보해 플러스 뭐뭐 해주지 않겠습니까의 뜻인 뭐뭐테 쿠레마센카로 된 어귀로 유즈테 쿠레마센카는 양보해주지 않겠습니까? 양보해주시면 안 돼요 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얼똥, 붙일 부자이고 일본어로는 코리치이타 라고 읽으며 코리치이타는 얼어붙다, 완전히 얼다, 꽁꽁 얼다는 뜻의 자동사 코리츠쿠의 과거형으로 코리치이타는 얼어붙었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줄 첫 번째 어휘 한자는 확인이고 각기 구들확, 알인자이고 일본어로는 카쿠닝이라고 읽으며 카쿠닝은 확인이란 뜻의 명사 또는 수루 타동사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용담이고 각각 쓸데없을 용, 말씀담 자이고 일본어로는 조당나노다로우 라고 읽으며 조당나노다로우는 농담, 농, 익살스러운 말, 희롱하는 말이란 뜻의 명사 조당의 플러스 명사 뒤에 なのだろう 뭐뭐일 것이다 로 된 어귀로 冗談なのだろう는 농담일 것이다, 농담이겠지 란 의미입니다. 셋째 줄 첫 번째 어휘 なおも는 부사로서 계속해서, 더욱더, 아직도란 뜻입니다. 참고로 なおも 더욱더의 동의어로는 さらに, 그 위에, 더욱더, 다시가 있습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소리성, 날출자이고 일본어로는 声を出した라고 읽으며 声を出した는 목소리를 내다는 뜻의 숙어 声を出す의 과거형으로 声を出した는 목소리를 내었다, 말했다는 의미입니다. 넷째 줄 첫 번째 어귀는 한자가 다칠상, 말씀원자이고 일본어로는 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라고 읽습니다. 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는 몸을 다치다, 물건 등이 깨지다, 마음이 상하다 등의 뜻인 자동사 傷つく의 く가 부정형 ない 앞에서 아단인 か로 바뀌고 플러스 뭐뭐라고도의 뜻인 뭐뭐 とでも 플러스 말하듯이의 뜻인 言うように로 된 어귀로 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는 상처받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처럼 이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말씀한자이고 일본어로는 言ってんのか 라고 읽으며 言ってんのか는 관서지방 방언으로 오사카벤이죠. 言ってんのか의 표준어 기본형은 言っているのか 말하고 있는 거야 입니다. 참고로 言ってんのか가 표준어 言っているのか에서 변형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이가 생략된 言ってるのか가 되고 다음에 る가 응으로 바뀌어 더 축약된 형태인 言ってんのか, 言ってんの,言ってんのか가 된 후 끝으로 の가 のん으로 바뀐 言ってんのか 말하고 있는 거야, 말하고 말하는 거야, 말하는 거냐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じゃあ、二人ともこっちに譲ってくれませんか? 그럼 둘 다 이쪽으로 양보해 주시면 안 돼요? 空気が凍りついた. 갑자기 공기가 얼어붙었다. 何二人って何 뭐 둘이라니 무슨 소리야. 유다이가 確認する 유다이가 확인했다. 冗談なのだろうと 농담이겠지 하고. 流星とケイタですよ。료타はなおも笑顔で明るい声を出した. 류세이와 케이타요. 료타는 계속 웃으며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そうすれば誰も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 그렇게 하면 아무도 상처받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처럼. それ本気で言ってんのか? 그거 진심으로 말하, 진심으로 말하는 거야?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じゃあ、二人ともこっちに譲ってくれませんか？空気が凍りついた。何？二人って何？雄大が確認する。冗談なのだろう、と。流星と啓太ですよ。良太はなおも笑顔で明るい声を出した。そうすれば誰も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それ本気で言ってんのんか？じゃあ、二人ともこっちに譲ってくれませんか？空気が凍りついた。何？二人って何？雄大が確認する。冗談なのだろう、と。流星と啓太ですよ。良太はなおも笑顔で明るい声を出した。そうすれば誰も傷つかないとでも言うように。それ本気で言ってんのんか？
먼저 한국어 번역문과 일본어 원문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얼굴이 험악해졌다. 예? 안 됩니까? 료타가 여전히 웃는 얼굴로 대답함과 동시에 유다이가 손을 치켜들었다. 손바닥으로 료타의 머리를 때린 것이다. 툭 하고 아주 약한 소리가 났다. 때리려던 것을 도중에 순간적으로 다시 생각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세지 않게 때리게 되었다. 雄大の顔が険しくなる。え、ダメですか？リョウタがやはり笑顔で答えたのと同時に、雄大が手を挙げた。平手でリョウタの頭を叩いたのだ。パスンと弱々しい音がした。殴ろうとしたのを途中で思い直したため、中途半端な叩き方になった。 우선 빨간색 줄친 부분을 보면 첫째 줄 첫 번째 어귀는 한자가 험할 험자이고 일본어로는 険しくなる라고 읽으며 険しくなる는 험하다, 가파르다, 험난하다는 뜻의 형용사 険しい의 이가 무엇이 되다는 뜻인 なる 앞에서 く로 된 것으로 険しくなる는 험해진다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귀 ダメですか는 에서 ダメ는 소용없음, 불가능함, 해서는 안됨 등의 뜻인 명사 또는 형용동사로 ダメですか는 안됩니까? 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 やはり는 역시, 여전히, 또한이라는 뜻의 부사이지요. 둘째 줄 첫 번째 어휘는 한자가 평수이고 각기 평평할 평 손수자이고 일본어로는 平手라고 읽으며 平手는 손바닥이란 뜻이지요. 다음 어휘 한자는 두드릴 고자이고 일본어로는 叩いた라고 읽으며 叩いた는 치다, 두드리다, 때리다, 비난하다 등의 뜻인 타동사 叩く의 과거형으로 叩いた는 때렸다 라는 의미입니다.
셋째 줄 첫 번째 어휘 パスンと는 단단한 것을 부딪히거나 똑, 똑딱 단추를 잠그거나 피부를 손바닥으로 칠 때 나는 소리인 탁, 짤깍, 찰싹의 뜻을 지닌 부사 パチンと와 비슷한 의미를 갖지만 パスンと는 パチンと에 비해서 좀 더 약한 소리, 즉 갑작스럽지만 소리가 크지 않고 가볍게 부딪히는 뉘앙스를 지닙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약할 약자이고 한자 다음의 기호는 앞에 한자를 반복한다는 표시로서 일본어로는 요와요와시라고 읽으며 요와요와시는 아주 약하디 약하다, 연약하다, 허약하다, 가냘프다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때릴 구자이고 일본어로는 殴ろうとした라고 읽으며 殴ろうとした는 세게 때리다, 치다는 뜻의 타동사 殴る의 의지형인 殴ろう 때리려고 플러스 とする 뭐뭐 하려고 하다의 과거형 とした 하려고 했다로 된 어귀로 殴ろうとした는 때리려고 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어귀는 한자가 생각사 고들직자이고 일본어로는 思い直したため라고 읽으며 思い直したため는 고쳐 생각하다, 다시 생각하다, 제거하다는 뜻의 타동사 思い直す의 과거형 思い直した 플러스 무엇 위함, 무엇 때문 이란 뜻의 명사 ため로 된 어귀로 思い直したため는 다시 생각했기 때문에 라는 의미입니다. 넷째 줄 첫 번째 어휘는 한자가 중도 반단이고 각기 가운데 중, 길도, 반반, 끝단자이고 일본어로는 中途半端, 半端な, 中途半端な 라고 읽으며 中途半端な는 엉거주춤함, 어중간함, 중간에서 흐지부지함이란 뜻의 명사 또는 형용동사인 中途半端에 な가 붙은 것으로 中途半端, 中途半端な는 엉거주춤한, 어중간한, 어설픈이란 의미입니다. 다음 어휘는 한자가 두드릴 고, 모방자이고 일본어로는 叩き方라고 읽으며 叩き方는 타법, 두들기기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전체 문장을 보겠습니다. 雄大の顔が険しくなる. 유다이의 얼굴이 험악해졌다. 에, ダメですか? 에, 안 됩니까? 료타가 やはり笑顔で答えたのと同時に 료타가 여전히 웃는 얼굴로 대답함과 동시에 유다이가 手を挙げた. 유다이가 손을 치켜들었다. 平手で료타の頭を叩いたのだ. 손바닥으로 료타의 머리를 때린 것이다. パスンと弱々しい音がした. 툭 하고 아주 약한 소리가 났다. 殴ろうとしたの途中で思い直したため中途半端な叩き方になった. 때리려던 것을 도중에 순간적으로 다시 생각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세지 않게 때리게 되었다. 그러면 원어민의 발음으로 읽겠습니다.
雄大の顔が険しくなる。ええ、ダメですか？良太がやはり笑顔で答えたのと同時に、雄大が手を挙げた。平手で良太の頭を叩いたのだ。パスンと弱々しい音がした。殴ろうとしたのを途中で思い直したため、中途半端な叩き方になった。雄大の顔が険しくなる。ええ、ダメですか？良太がやはり笑顔で答えたのと同時に、雄大が手を挙げた。平手で良太の頭を叩いたのだ。パスンと弱々しい音がした。殴ろうとしたのを途中で思い直したため、中途半端な叩き方になった。
이상으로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 십사 편 구십일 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아울러서 여러분의 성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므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늘 즐거운 나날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